육백삼 번. 위에 거 절대값 두 개 있지? 어떻게 접근해야 되노? 범위 나와야 된다. 자, 절대값이 영이 되게 한 x, 요거 마이너스 일이랑 요거 일이지? 그럼 범위 어떻게 나와야 되노? 마이너스 일, 일 기준으로 하나, 둘, 셋. 이렇게 세 개 나와야 된다. 첫 번째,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. 그러면 둘 다 음수제. 그러면 빼기 사의 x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삼의 x 더하기 일이 팔보다 작거나 같다. 전개하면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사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삼은 팔 이하다. 빼기, 빼기 x가 일 이하겠네. 따라서 x는 뭐? 마이너스 일 이상이제. 여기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것 중에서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은 거니까 있나 없나? 없제. 버려, 버려. 두 번째, 마이너스 일 이상 일 미만. 크다 쪽에 보통 등호 넣는다, 맞죠? 이때 이거 양수, 이거 음수제. <clears throat> 마이너스 사의 x 빼기 일 마이너스 삼의 x 더하기 일이 팔 이하가 다 되고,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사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삼이 팔 이하다. 마이너스 칠 엑스는 칠 이하, x는 마이너스 일 이상이 되겠네. 요 범위 중에서 요거 찾는 거지. 결국 그냥 요게 해가 되겠네. 세 번째, x는 일 이상일 때, 이 이상일 때 양양이제. 사 엑스 빼기 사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삼이 팔 이하가 되고 x가 십오 이하다. 일보다 큰 것 중에서 십오보다 작거나 같은 거니까 일 이상 십오 이하. 됐나? 봐봐. 야랑 야랑 합쳐야 되는데 여기서 일이 끊겼지만 여기서 일 등호 있어서 연결돼 버리겠지. 위에 거 부등식의 해는 마이너스 일 이상 십오 이하가 위에 거 부등식 해고, 밑에 거 십이랑 이십이랑 마마 붙이면 되겠지. 사이값이니까 뭐겠노? 십보다 크다, 이십보다 작다가 답인 거야. 따라서 공통부분 십보다 크다, 십오보다 작거나 같다가 정답이 된다.